오늘의 주제는 어, 이것입니다. 가장 훌륭한 와인은 바로 지금 당신이 마시는 와인이다. 오랜만에 우리 다 같이 건배 한번 합시다. 자, 여러분, 자 모두의 만수무강을 위해서 건배합시다. <laughs> 어, 우리가 하루 더 사는 만큼 이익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살아있는 것을 빨리 금전화해야 돼. 내가 하루 더 살수록 이익이다라는 거. 자, 모두 건강하십시오. 음. 어, 지금 여러분이 드시고 있는 드시고 있는 것을 뭐라 그런다 그러죠? 예, 까바라 그런다 그랬죠? 이 까바는 로즈 구라트, 로즈 굴라, 굴라트라고 하는 페네데스 지방, 그러니까 특히 이 까바를 많이 만드는 그 까바의 대표 선수인데, 이 병을 한번, 이 병을 한번 이렇게 다 돌려가면서 보세요. 이 병의 라벨이 뭐랑 비슷하다 그랬어요? 돔페리뇽과 비슷하다 그래서 스페인의 돔페리뇽과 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실제로 이게 돔페리뇽과 그, 어, 일본에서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게 이기는 바람에 그냥 아주 생 난리가 나면서 이제 그 했던 일종의 지금 현재 스페인 까바의 선두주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식은 병 내 이 차 발효를 하는, 병입한 이후에 이 차 발효를 하는 그 샹파뉴 방식이랑 똑같고요. 어, 실제로 맛이 어, 뭐 여러분들이 앞에 마신 까-, 스파클링이 하도 가물가물해서 <laughs> 기억나지 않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어, 까바입니다. 그리고 이 병을 자세히 보세요. 병을 자세히 보시면 다른 이때까지 마셔왔던 우리 강에서 마셔왔던 스파클링과 다른 뭔가의 정보가 있어요. 뭐, 뭐가 달라요? 이때까지 우리가 마신 스파클링은 샹파뉴건 뭐건 까바건 스푸만테건 간에 전부 뭐였습니까? 엔브이, non vintage였어요. 근데 이걸 자세히 보시면 이천십 년이라고 빈티지가 있죠. 예. 그래서 이건, 이건 스파클링으로서는, 어, 굉장히 많지 않, 흔치 않은 로즈 굴라트의 스파클링은 전부 빈티지, 빈티지 스파클링입니다. 빈티지 까바입니다. 까바도 거의 대부분 빈티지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예, 그만큼 자신들의 품질에 대해서, 어, 자신 있다. 그런데 그에 비해서 물론 이제 다른 여러분이 이때까지 마셨던 까바랑 보다는 좀 비싸지만 다른 뭐 프랑스나 또 이탈리아의 프란치아 쿠르타 같은 이런 샹파뉴 방식의, 음, 스파클링에 비해서는 어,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게, 이게 공급 가격이 삼만 이백오십 원이에요. 예, 제가 볼 때, 어, 제가 볼 때 보통의 집에서 뭔가를 축하하고 누군가를 또 어떤 다른 분들의 누군가를 축하할 때 각 이렇게 축하주로 쓰기에 굉장히 훌륭한, 어, 그 퀄리티를 가진 스파클링이고요. 한 다른 그 스파클링, 다른 어떤 까바나 스파클링이랑 달리 한 이 년, 삼 년 정도를 집에서 그대로 이렇게 보관한 뒤에 마시 본다면 굉장히 즐거움이 있을 것 같아요. 가령 지금 여러분 드시고 있는 게 이천십 년 빈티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재밌는 방법은 뭐냐면 이것을, 이, 이걸 한, 한 세 병 정도를 사는 거예요. 세 병 사서 넣어놓고 산 날짜를 써놔. 그래놓고 그 사, 돈 주고 샀으니까 일단 한 병을 먹어. 그리고 남은 두 병을 일 년 뒤에 한 병을 먹고 그날 또 그 일 년 뒤에 한 병을 먹는 거예요. 그러면 일 년이나 지나서 먹어보면 이게 도대체 일 년 전 거를 기억하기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자기의 어떤 이 무의식 속에서 어, 이걸 어느 정도 뒤에 마시는 게 가장 좋았나라는 기억을 하게 돼요. 물론 굉장히 주관적인 기억이에요. 근데 그것은 이제 이 와인 자체가 버틸 수 있을 때의 얘기인데 이 정도 와인이면 제가 볼 때 충분히 삼 년 내지 사 년은 버틸 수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면은 어, 굉장히 또 와인에 대한 어떤 자기 나름만의 방식이나 애정 같은 것이 생길 수 있어요. 아, 이 방식은 샹파뉴의 방식으로 만들지만 품종은 철저히 이 까바의 품종은 철저히 스페인 품종들로 만드는데요. 이 로즈 구라트 같은 경우는 마카베오나 사렐로 그리고 파렐라다 같은 뭐 알 필요는 없어요. 어, 이런 그 스페인 품종으로 어, 스페인 품종의 어떤 블렌딩에서 만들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기 뒤에 보면은 뭐 벌써 저거 저거 많은데 하여튼 상도 뒤늦게 많이 받았고 아주 세계적으로 인기는 여러분 그때 드셨던 어, 꼬동블루만큼이나 어, 세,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스파클링 까바입니다. 자, 이제 스페인 와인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한 잔도 먹었고, 음, 뭐 사실 우리가 와인 먹는 자리에서 무슨 스페인의 역사를 가지고 뭐 또 얘기하려면 날 샐 것 같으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들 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사실 이제 유럽의 역사에서 그리스나 이탈리아, 스페인 다 이제 이 지중해 연안의 국가들이잖아요. 그리고 다 문명에 굉장히 일찍부터 아주 그 화려한 어떤 문명의 역사를 가졌던 나라들인데, 이런 역사, 나라들을 보면 지금, 지금의 공통점들이 좀 잘 못 나가는 나라들이다 라는 점이 좀 공통점이 있죠. 물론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이들보다 나을 건 하나도 없습니다만, 특히 그 중에서도 스페인은 정말 그 역사의 흥망성쇠라는 참 그런 그 일종의 좀, 좀 허무함을 느끼게 만드는 이 역사의 어떤 이 그 널뛰기를 한 나라죠. 특히 최근 이십 세기까지도 어땠습니까? 프랑코의 그 이른바 왕당파와 공화파 간의 내전으로 얼마나 많은 그 내전을 통해서 또 인명이 희생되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에프씨로 그 대표되는 어? 이른바 그 왕당파의 이른바 주류 스페인과 바르셀로나를 중심으로 하는 카탈루냐 같은 지역의 어떤 이 사람들은 자기들은 절대 스페인 사람을 생각 안 해.
음. 그래서 이 저번 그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서 스페인이 우승하기 전까지요. 스페인은 전통적인 축구 강국이었는데 월드컵에서 이천십 년 월드컵 전까지 사 강에 든 적이, 결승에 진출한 적은 한 번도 없고 사 강에 든 적이 두 번밖에 없었어요. 네, 그리고 우리나라도 한 번 갔잖아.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뭐, 씨, 뭐 스페인이나 저또 뭐 아무런 그 별 차이가 없었다고. 근데 이제 스페인은 여전히 굉장히 역사적으로 그 아주 뭐 정말 역사에 남을 만한 엄청난 선수들을 천구백사십 년대부터 배출해 왔는데도 불구하고 왜 성적이 안 좋았냐? 그러니까 서로가 적대적인 지역의 애들을 뽑아가지고 한 대표팀을 만들어 놓으니 이게 서로 간에 이 정말 화, 이 화합작용이 사실은 일어나지 않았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저번 이천십 년 월드컵, 그 전에 이천팔 년 유로, 어, 유로 이천팔부터 그 유럽을 이제 그 장악했던 이제 델 보스케라는 아주 정말 천재적인 감독이 등장하면서 이 감독에 의해서 스페인이 하나가 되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른바 그 가장 막강한, 역사상 가장 막강한 그 막강하고 화려한 팀을 만들었다라는 어떤 얘기가 나오면서 이제 스페인이 월드컵, 뭐 유로, 유로 말고도 월드컵도 우승하고 또 뭐 이번 지금 몇 달 뒤 한 다음 달에 있을 차기 월드컵에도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남아 있죠. 그렇듯이 사실은 이 스페인은 굉장히 그 이 파란만장한 중세와 근대의 역사를 가졌고, 또 특이하게도 이슬람에 의해 또 서유럽임에도 불구하고 이슬람에 의한 또 통치를 꽤 오랫동안 받기도 했던 어, 그런 어떤 그 아무리 반도 국가지만 굉장히 복잡한 어떤 문화적인 혼합이 어, 이루어져 온 그런 나라이기도 합니다. 아, 어, 이것이 이제 스페인 와인 지역인데, 이 얘기는 뭐냐면 스페인 역시도 그냥 온 동네가 다 와인 만들어 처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거지. 이걸 다 외우라고 어, 한 것이 아닙니다. 이제 어, 요쪽이 포르투갈이고 이제 이쪽이 지중해겠죠. 위는 이제 프랑스입니다. 음, 그 중에서도 이제 여러분이 주목할 만한 이 스페인에서 주, 오늘 오늘 뭐 마실 건데요. 주목할 만한 첫 번째 지역은 역시 이제 제일 이제 스페인 와인이라는 걸 스페인 땅 밖에서 스페인 와인이라는 것을 이제 인지하게 된 것은 바로 이 지역 때문입니다. 바로 리오하, 어? 알 아이 오 제이 에이, 리오자가 아니에요. 리오, 리오, 리오하 요 지역입니다. 이거 바로 피레네 산맥 바로 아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프랑스 여기서 보르도까지는 차 타고 다섯 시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제가 가본 것 같죠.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러니까 이 다섯 시간밖에 안 걸릴 정도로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미 여러분 천팔백칠십 년대에 보르도가 뭐로 작살납니까? 필록세라 균에 의해서 아주 와인을 작살났잖아요. 그래서 그때 많은 그 이 보르도와 이 남쪽 이 뭐 랑그독, 루시옹, 뭐 이쪽에는 론이겠죠. 이쪽에 많은 피해를 당한 와이너리들이 좀 그래도 자본의 여유가 있는 애들이 바로 그 넘어서의 이 리오하 땅에 굉장히 많은 어 와인을 와인 그 밭, 그 포도나무 밭을 사, 포도밭을 사들이고 진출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 리오하 지역이 상대적으로 이 프랑, 프랑스와 가장 가까운 지역에 있다 보니 이쪽의 와인이 훨씬 더 이제 좀 이른바 글로벌 스탠다드, 어, 프랑스 와인의 어떤 표준에 가까운 와인들을 만들기가 시, 상대적으로 용이했기 때문에 이 리오하 지역의 와인이 많이 알려졌고, 알려졌고 지금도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가장 많은 종류의 와인이 다 이 리오하 와인들입니다. 물론 스페인 역시도 이미 뭐 기원전 삼천 년 전부터 이미 그 포도가 재배되고 와인을 만들어 먹은 기록이 있는 굉장히 오랜 토착, 토착적인 와인의 역사를 갖고 있어요. 하지만 스페인 와인이 그야말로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하나의 상품으로서 어, 국제무역의 대상이 된 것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고, 어쩌면 이탈리아 와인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와서야 일종의 어, 와인 종주로서의 어떤 그런 것을 가졌듯이 스페인 와인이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어떤 해외에 진출을 할 수 있었던 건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부터라고 봐야 하니까 사실 스페인 와인이 세계로 가는 데는 시간이 많이 그 앞, 이 생각보다는 그 길지 않은 역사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미 지난 시간에 얘기했습니다만 스페인 와인은 세계 세 번째 와인 생산국이고, 그리고 가장 넓은 와인용 포도 재배 면적을 가진, 세계에서 제일 넓은 와인용 포도 재배 면적을 가진 나라다 이겁니다. 여러분 그 지금 그 와인 중에서 딴 와인 중에서 어, 이마스라고 쓰여진 와인 있죠. 음. 자, 꼬토 데 이마스 있고 밑에 리, 이거는 당연히 와이너리 이름이고 리오하는 지역 이름이고 밑에 빈티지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밑에 뭐라고 해놨습니까? 또 빨간 띠 안에 예, 레세르바라고 되어 있죠. 예, 이거는 이제 이 리오하 지역의 와인 등급입니다. 음. 그리고 리오하 밑에 머시겨짜고 denominación de ori 뭐 뭐 짜고 뭐 이렇게 있죠. 예. 이것이 이제 일종의 그 프랑스의 에이오씨, 이탈리아의 디오씨에 해당하는 스페인의 이제 이 원산지 증명 디오입니다. 자, 이 스페인 역시도요, 이탈리아 마찬가지로 굉장히 토, 토착 품종, 굉장히 역사가 길다 보니까 이런 그 토착 포도 품종들이 많은데 그 토착 포도 품종이 거의 육백 종이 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스페인을 돌면서 한 이십 년 정도 돌면서 먹어보지 않는 한은 우리가 다 먹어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그냥 외우지는 말고 눈에 좀 익혀 두시라 할 만한 몇 가지 가장 대표적인 몇 개만 설명드리면요. 특히 화이트 와인 품종으로는 요 정도는 알아놔 주세요. 알바리뇨. 이게 내가 제가 이게 스페인 이 스펠링이 없어가지고 그냥 알파벳으로 쳤는데 요 N에 요 N 위에는 뭐 이거 있죠, 왜 물결, 어, 이 이거 이게 있어요. 그래서 알바리노가 아니고 알바리뇨가 됩니다. 이 알바리뇨는 지금 전 세계 시장에서 가치가 폭등하고 있는 가장 대중적으로 명망을 누리고 있는 스페인 화이트 와인이에요. 화이트 와인 품종이에요. 그래서 요 정도 하나 알면은 어디 가서 크게 뭐, 그리고 이제 그 비우라라고 불리기도 하고 마카베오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아까 여러분이 드셨던 그 스파클링 까바에 가장 많이 쓰인 품종입니다. 그리고 베르데호, 그리고 까리네냐, 이런 이제 이 와인들이, 근데 특히 요 하나 정도만 확실하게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레드 와인은요 두 개만 확실히 알면 돼. 그래서 지금 가장 스페인을 대표하는 품종은 템프라니오입니다.
좀 발음이 좀 그렇죠. 에, 왠지 뭐 냄비를 땜빵한다 뭐 이런 느낌이 나는데, 이 템프라니오는 약간 이제 얼, 영어로는 얼리, 그러니까 조금 딴 다른 품종에 비해서 조기 수확하는 그런 품종이래요. 근데 이 템프라니오가 지금 따고 있는 여러분 이 꼬토 데 이마즈가 템프라니오 백 퍼센트로 만드는 와인이에요. 가장 그 스페인을 대표하는 레드 와인 품종인데, 그러니까 뭐 스페인 <coughs> 프랑스의 어떤 뭐 까베네 소비뇽 정도에 해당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건 동네마다 이름이 다 다르대요. 그래서 리오하에서는 템프라니오라고 부르지, 딴 지역 가면 똑같은 품종을 두고 다 다른 이름이 있다 이거야. 특히 리베라 델 두에로 지역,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요. 리베라 델 두에라 지역에서는 틴토피노라고 부른대요. 그러니까 틴토피노라고 쓰여져 있으면 아 이거 또 뭔가 또 새로운 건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다 같은 이름이에요. 다만 지역에 따라서 리오에서는 템프라니오라고 부르면 어, 리베라 델 두에로 지역에서는 틴토피노라고 부른다. 이 두 개가 같은 이름이다. 음, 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지금 또 많이 사용되는 게 가르나차입니다. 이 가르나차 하면 뭔가 떠오르죠? 이런 배운 품종 중에 하나 뭔가 비슷한 발음이 있지 않았나요? 프랑스의 론 지역의 품종 중에 그르나슈. 예. 음. 그래서 이제 이 프랑스의 그르나슈 품종이 론 지역에서 이제 그 시라 다음으로 많이 재배된 그르나슈 품종이 왜 그러냐면 그 론에 뭐가 있었어요? 아비뇽 교황청이 잠시 있었다고 아니지 않았습니까? 근데 론 아비뇽의 교황들이 있을 때 스페인계 교황들이 꽤 있었대요. 그래서 스페인 출신의 교황들이 있다 보니까 야 우리 동네에 있는 씨발 똑같이 포도 만드는데 야 내가 교황이고 내가 지금 최고 지금 여기 최고 대빵인데 자식들이 자세가 안 돼 있어. 어? 내 동네 거 막 포도 갖고 와서 심어서 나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때 아비뇽 시절 교황청 시절 때 스페인의 가르나차가 가서 프랑스의 론 지역에서 많이 심어짐으로써 이제 그 이 프랑스의 그르나슈의 붐이 일어났다고 해요. 지금 이제 이 템프라니오와 더불어서 템프라니오와 더불어서 이 가르나차는 이제 스페인 레드 와인의 투톱입니다. 여러분들 곧 다음 와인으로는 가르나차 백 퍼센트 와인을 어, 드셔보실 거예요. 그리고 또 이 두 개는 블렌딩도 많이 해요. 어, 각각 백 퍼센트의 와인들도 있지만 블렌딩도 많이 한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 정도에 해당되는 와인이 어, 모나스트, 모나스트렐이라는 그 품종이 있습니다. 요 두 개, 요 알바리뇨하고 요 정도 외우면 되겠다. 그래서 스페인에는 아까 여러분 아까 보셨던 디오 어, 원산지 칠, 어, 일흔한 개의 디오 지역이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디오씨 지역, 그러니까 디오 지역 중에서 이제 가장 최소한 몇십 년에 걸쳐서 그 퀄리티를 인정받은 또 두 개의 특급 지역을 만들었어요. 막 의미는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그래도 가장 먼저 스페인 와인의 세계화를 앞당긴 리오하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좀 이따 설명하게 될 프리오리트 지역인데요. 이 프리오리트는 굉장히 작은 지역이에요. 굉장히 조, 조그만한 지역인데 여기서 나는 와인, 스페인 와인들은 존나리 비쌉니다. 싼 와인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만약 스페인 와인을 누가 들고 왔는데 아, 이 새끼 그냥 날로 먹으려고 스페인 와인 싸구리 사, 사왔네. 그런데 딱 본데 중앙에 아까 리오하 자리에 프리오리트가 쓰여져 있다. 그러면 걔가 진짜로 날 위하거나 아니면 걔가 와인에 대해서 뭐가 뭔지를 몰라가지고 갖고 온 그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물론 이제 리오하는 굉장히 큰 생산지이기 때문에 뭐 대중적인 가격대에서 뭐, 뭐 몇백만 원 하는 이러는 와인 가격대가 좀 있지만 프리오리트는, 어, 프리오라트는 거의 대부분이 굉장히 어, 가격대가 만만치 않다. 자, 한번 우리 두 번째 와인 한번 벌써 마셨나요? 예. 충분히 한번 음미하고 한번 마셔봅시다. 음. 아, 어, 어떠신가요? 스페인 레드 와인은 처음, 우리 강좌 처음이죠. 예. 뭐 자, 자유롭게 감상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 일단 그래도 꽤 우리 많은 종류의 와인들을 마셔왔는데 앞에 와인들과 비교할 때 와인의 좀 특징은 어떤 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싱겁다. 어, 약간 우리 좀 앞에 말처럼 와인에 비해서 씨발 이거 물 탄 거 아니야? 막 <laughs> 그런 느낌도 있고 또 그렇게 뭔가 좀 가볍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이게 보통 이제 아주 비싸지 않은 굉장히 이제 그 응축감을 제대로 살려서 어마어마한 투자를 통해서 만들지 않은 템프라니오 와인의 특징입니다. 어떤 면에서 좀 굉장히 캐주얼하고요. 어, 그리고 또 다른 특징들은 없나요?